너 왜 하던 거 안 해? <laughs> 쫑아. 쫑아, 엄마 운전 중이잖아. 야! 아, 요즘에 어떻게 이상한 울음소리를 내니 너? 어? 떼쟁이. 응? 엄마 운전하잖아 지금. 어떡해. 너 봐라, 이거 페들링도 아니고 뭐야 그거 지금? 어? 너 네 맘대로 안 돼서 그런 거지 지금. 어? 네 성미대로 안 돼서. 그쪽 다리가 왜 자꾸 이상하지? 이쪽 다리야? 마비가 오는 게 이쪽 다리구나, 쫑이. 어, 엄마가 이쪽 다리도. 쫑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갈게. <laughs> 야, 그렇게 이상한 소리를 내. 어? 너 그럴 거야, 쫑이? 진짜? 어? 아, 쫑아, 물 먹자. 엄마가 자, 신호 쓰면 물 먹게. 물 줄게. 엄마가 신호 쓰면 물 줄게. 좀 있어봐. 엄마 지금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조금만. 안 돼. 지금 아직 파란불이야. 물 줄 수가 없어. 엄마가 잠깐 기다려. 아, 빨간불 됐다. 빨간불 됐다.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자, 빨간불 됐어요. 우리 쫑쫑이 물 먹어봐. 물 먹어봅시다. 물 먹어봐. 쫑쫑이 물 먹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물 먹으면 좀 나을 거야. 응, 물 먹으면 기분도 좋아질 거야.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좀만 더 먹어봐. 응, 아이, 착해. 아유, 우리 애기 물도 잘 먹어. 좀 더. 응, 좀만 더 먹자. 싫어? 쫑쫑아.
일정을 소화하게 되자 서로
어? 핫케이크는 입에 물고 졸고 있는 거야?
신경전을.
밥을 많이 먹었더니 졸려 이제? 응? 망연자실 자세야 지금? 반 조는데 지금? 쫑쫑님.
눈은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응. 아니야, 자는 눈이야 저거.
왜? 쫑이, 엄마 인형 줬잖아. 너 인형 왜 안 갖고 놀아? 아, 네가 폴더폰이야? 고개 못 꺾겠다고 저러는 거 봐, 저거. 못 돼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못 꺾인단 말이야. 조르는 얼굴도 너무 귀여워. 얼굴 봐. 아, 귀여워, 귀여워. 삐졌죠. 우리 쫑이가 삐졌죠. 얼굴이 삐진 얼굴이야. 삐졌죠? 아이, 귀여워. 쫑이 삐졌죠? 삐져버렸죠? 어이, 신경질 났죠? 어? 목에 넥카라도 씌웠지. 응? 인형 얹어놔갖고 다리를 물고 싶은데 물지도 못하게 만들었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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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눈은 왜 다시 빨개졌니, 너? 눈 왜 이렇게 울어? 쫑아, 잠깐만, 눈 좀 봐봐. 눈이 빨간데 다시? 응? 물 좀 먹자, 물 좀 먹어.